강원도 원주시에 사는 석상옥 임송이 부부. 이들 부부에게는 구 개월 된 아들이 있습니다. 신혼 초 대출받아 아파트를 마련한 탓에 이자 부담이 워낙 커 아이 출산이 부담스러웠다고 합니다.
암냠 냠. 새 집으로 이사 와야 돼서 아파트를 이제 대출을 받아서 <laughs> 이제 했기 때문에 아이가 생겨나면 일단 아, 주위에서도 이렇게 들었는데 뭐 기저귀값, 뭐 분유값 엄청 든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그 고민이 되게 컸었어요. 이제
그런데 막상 아이를 출산하고 보니 의외로 혜택이 쏟아졌습니다. 임신 바우처로 오십만 원, 지자체에서 출산장려금 십만 원과 산후 의료비 지원으로 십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어, 이거를 어차피 이게 양육수당이 아이를 위해서 나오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 돈을 현재에 이제 필요할 때 쓰는 수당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같이 생활비에 넣었어요.
아기가 태어나자 매달 이십만 원씩 양육수당도 꼬박꼬박 챙겼습니다. 부부는 양육수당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상의한 끝에 아이의 생활비로 따로 떼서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아이도 한 아이도 우리의 집, 우리 집의 가정 구성원이다. 이제 그런 마인드로 네, 저희 생활비 각자 낼 때 아이도 이제 자기 생활비로 양육수당을 네, 넣고 있습니다.
아기용품은 웬만한 건 지인들에게 물려받아 쓰다 보니 분유와 기저귀 구입 비용 외에는 추가 비용이 없어서 매달 이십만 원의 양육수당으로 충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처음에는 육아수당으로 좀, 좀 사용이 가능했었는데 이제 아기가 점점 크면서 어, 육아수당비보다 더 많은 지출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때마침 이제 그 아동수당이 이제 받으면 아동수당을 이제 받게 되면 그게 이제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좀 덜할 것 같아서 어, 아동수당 받은 것도 지금처럼 같이 이제 생활비에 넣어서 육아비로 쓸 예, 생각입니다. 네.
양육수당과 아동수당은 각 가정의 출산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고 또 모든 아동들이 적절한 교육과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또 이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사회적 투자이기도 한데요. 우리 모두가 바라듯 앞으로 재정적인 지원이 확대돼서 모든 아이들이 똑같은 혜택을 받고 커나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
친구들이 물어봐요. 결혼하면 좋은 게 맞냐, 뭐 나쁜 게 맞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 생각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힘내셔서 예쁜 연애하시고 결혼까지 잘 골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네, 아이는 기쁨입니다. 어, 너무 어, 걱정하지 마시고 점점 어, 나라에서 해줄 수 있는 것도 많아지고 하니까 어, 우선은 한 명 정도는 네, 낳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